부금 풀면서 갑시다.
메이플 스토리.
이게 뭐야?
메이플 스토리.
뭐야? 아, 이거 알지. 드래곤 빌리지, 드래곤 빌리지, 드빌스. 아주 그냥 오늘 그냥 고인 세트는 다 나오는구만. 아, 이게 땅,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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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아, 이. 아, 잠깐만. 진짜. 아, 죄송해요. 아, 이게 시금치라는데요. 아, 아주 그냥 구진 아이들 중 하나. 아우, 나 진짜 미치겠네, 진짜. 미쳐버리겠네, 진짜. 아, 아닙니다. 갑시다.
오케이, thank you.
드래곤 빌리지, 드래곤 빌리지,
4달러. 4달러. 오케이, thank you.
드래곤 코파지,
4달러. 4달러.
드래곤 빌리지, 드래곤 빌리지, 드래곤 빌리지,
오케이, thank you. 4달러. 4달러. 오케이, thank you. 4달러.
드빌 최고, 드빌 최고, 드빌 최고지, 드빌, 드빌, 드빌짱이야.
4달러. 오케이, thank you. 4달러. 4달러. 오케이, thank you. 4달러.
치루빈, 치루인.
4달러.
아,
오케이, thank you.
이게 아닌 것 같아. 이거 누가 하라 그랬어, 이거. 안 해.
4달러.
이게 짱이야.
4달러.
난 글렀어.
오케이, thank you. 4달러.
침대에 누워 두 눈을 떠요. 난 먹는 거야.
4달러. 오케이, thank you.
팅리 필링.
4달러.
야, 다이아 이게 실화냐? 갑니다.
4달러. 오케이, thank you. 4달러.
안되겠다. 마지막 노래 부르겠습니다.
4달러.
노래 부를 일도 없어요.
오케이, thank you. 4달러. 4달러.
참 아주 그냥 알 까는 게 날 고통스럽게 하는구만.
오케이, thank you. 4달러.
4달러. 오케이, thank you. 4달러. 4달러. 오케이, thank you. 4달러. 4달러. 오케이, thank you.
아, 웨딩 피치구나.
4달러.
뒤졌어.
4달러. 오케이, thank you. 4달러. 4달러.
슝. 이거 아실려나? 뒤졌어. 갑시다. 이 노래 아실려나? 웨딩 피치라는 건데. 갑시다! 예! 또! 이 노래였어! 이 노래였다고! 보면 누군가. 이거 안 되겠다. 이건 내가 이거 저작권 뺏기더라도 내가 부르면 안 되겠어. 이거 큰일 나, 이거. 이건 내가 부르면 큰일 나, 이거. 잡혀가. 갑시다.
나의 곁에 있을 것만 같아 내 맘을 설레게 했던 작은 기대까지도 깰 수 있는 거리엔 나를 지켜주는 네가 있어. 힘겹던 그 순간마다 위로가 돼준
아싸! 대준나! 대박이다. 대박이에요. 개 좋은 겁니다. 본캐나 뜨지. 아, 나 미쳐버리겠네. 이 에드윈 피치 짱이네. 반가워. 이승윤 반갑습니다. <laughs> 대박. 아, 근데 부캐야. 그럼 뭐해? 안 불킨. 현재도 최고 티어 중 하나인데요. 부캐 떴습니다. 본캐는 발가락도 안 보이더만. 심지어 마녀 상점에서 안 보이더만. 아유, 에라이? 아유, 만족합니다. 아, 이거 진짜 top 지원인데, 여기서 뜨고 난리네. 네. 감사해요. 아, 근데 부캐. <laughs> 마시멜로우냐 아니면 돼지껍데기 스프레용 불고기냐. 네, 그렇죠. 네. 불고기! 네, 불고기 참 좋죠. 자, 이 노래 다시 틀어야죠.
못한 사랑 그 약속.
아, 안되겠다. 내가 불러야지. 나 이 노래 모르는데? 모르겠다. 아, 광고 엄청 나오네. 갑시다.
반가요. 똘기덩이 호치 새초미 자축이며 드라코 요롱이 마초지 진사오미 몽치 키키 강다리 찡찌리 시유해 우리끼리 꾸러기 꾸러기 우리들은 열두 동물. <laughs> 바람이 요정의 낙원 The Wonderland 꿈과 희망의 이야기 나라 자축인묘 진사오미 신유술에 우리들이 갖고 있는 힘을 펼쳐라. 싫어? 싫어? 안 불킨 담다 똥이야? 어! 다행이다 여러분. 10만 다이아 써가지고 10만 다이아 써가지고 네 부캐 2개 합쳐가지고 네 불민이 하나 그리고 멜로우 2개 뭐 그리고 안 불킨 뭐 이렇게 막 얻었네요. 비펜을 얻고 본캐는 그지되고요. 네, 이렇게 된 김에 이제 마지막으로 또 이제 뭐 초래알 까보겠습니다. 안 뜨겠지 뭐. 안 떠. 자, 노래는요, 예, 부금은 예, 그냥 이거 진사오미 개똥이다 이거 진짜. 나중에 연습 좀 하고 해야겠어요. 모르겠어 아주. 이거 하겠습니다. 아까 이게 잘 떴어. 재물 하나 바치고요. 재물 됐죠? 이제 떴죠? 스택 쌓였죠? 스택, 아니 잘못 눌렀다. 스택 쌓였죠? 네, 스택 쌓였어요. 지금 망했죠? 자, 갑니다. 아, 개빡쳐. 아, 나 고대알만 까줘. 초레알 7% 맞아, 이거? 하... 곧띠움 광고 협의. 나선한 제작사 곧띠움. 네. 반갑습니다. 비련님 갑시다. 이건가요? 뭐들지 뭐 누리야 나와봐. 응, 아무거나 줘봐. 불불 안 불키보다 좋은 거 몇 개 없어. 응. 어?
암파티 좋지. 근데 이거 부캐야, 마. 하나 더 줄 거야? 암파티 뭐 대박났네 얘. 응? 응?
타이어 교체할 때 중요한 건 기술력이지.
응?
어? 하이엔드 장비지.
이 시청하시는 41분 감사.
최상의 서비스야.
뭐야 이거?
아니, 이 모든 것의 균형.
뭐야?
균형의 프로, 타이어 프로. 타이어 교체할 땐
본캐에서나 이러지. 에라이. 갑시다. 못 들까요? 못 들까요? 자, 이제 마지막인데요. 못 들까요? 저도 놀랬죠? 예, 저도 놀랐어요. 뭔 짓거리인지 했죠. 예. 이게 왜 또 찌하는데? 걔 금손이네? 그럼 뭐예요, 부캐인데? 내 이래서 대리깡을 잘 안해. 대박. 불큐 개좋죠. 적중 증가해. 아, 아직이지요. 근데 이거 부캐가 미쳤어요. 다이아가 막, 이게 설마 또 뜰 거 아니지? 안 떠, 안 떠. 안 떠. 그래, 이래야 정상이지. 응, 떠봐. 안 떠. 응. 그냥 운 좋게 두 번 뜬 거였네요. 네, 그냥 그 7% 7% 하면 몇 프로야? 0.49%? 아, 곧띄움 협회도 나왔네요. 빛꽃인 회장님. 안 떠요. 아까 멈췄어야 돼. 봐봐요. 자, 이제 마지막으로 네, 전설의 하나 까겠습니다. 자, 마지막 전설의 알 깝니다. 불큐. 불큐 대박. 우리 부캐가 달라졌어요. 네, 진짜죠? 깝니다. 마지막이죠. 자, 이제 드빌엠도 여기까지만 하고 있어서 방종할 준비하겠습니다. 오늘 시청해서 감사하고요. 야, 끝까지 괜찮게 뜨네. 불 하데스 나쁘지 않지. 그래서 오늘 부캐 최종 정리하면요. 이게 보이는 거 맞지? 일단 안 불키는 진짜 대박이죠. 예. 좋습니다. 암파티, 시금치에 불민이. 야, 이거 거의 부캐가 아닌데 이제. 근데 이게 일단 중복이었네. 아무튼 부캐급이 아니게 됐네요. 땅 패널도 있네. 이렇게 해서 오늘 애들 한번 해봤습니다. 네, 시청해서 감사하고요.